안녕하세요. 대구부동산 스터디입니다. 52분의 31주차 주간 브리핑 조금 늦게 방송해드려요. 대구 거래량이 부산 거래량을 능가한 한 주, 어떤 내용인지 함께 살펴보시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매수우위지수. 항상 말씀드리지만 전국이 같은 패턴으로 가고 있다. 누가 어디에 가서 딴 데 가서 살 형편이 안 된다. 이 부분 계속 말씀드립니다. 대구와 부산 지금 누가 먼저 하락을 했냐 늦게 하락을 했냐 그 차이일 뿐이지 지금 거의 같은 자리로 와 있습니다. 순환매 기대하기 힘들다고 늘상 말씀드려요. 매수우위지수 2020년부터 지금까지 보시면 대구가 먼저 빠졌고 나머지 지역들이 다 같이 빠져서 지금 한 자리로 모였어요. 대구가 먼저 치고 올라갈까? 요런 기대감에 규제를 해제해 줬는데 효과가 없더라. 매수우위지수 2021년부터 더 압축해서 보면은 자, 누가 먼저 광주가 가장 최후까지 버티고 있었지만 같은 자리에 이르렀습니다. 매수우위지수 2022년만 놓고 보면 전부 다 바닥을 기고 있는 형편이거든요. 그나마 60 이상 치고 올라갔을 때, 요 60이라는 숫자 있죠. 60 이상 치고 올라갔을 때 야, 뭔가 좀 시세를 한번 뿜어주겠구나 요런 느낌이고요. 40 이하로 떨어진다. 40 이하로 떨어진다 그러면 거의 뭐 마이너스권으로 접어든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40과 60 기억해 둘 필요가 있습니다. 자, 주간지수 살아남은 곳이 없어요. 매매 일부 도지역만 플러스로 남아있고 나머지 지역들은 모두 다 마이너스로 접어들었습니다. 전세가 더 빠지는 현상 나타납니다. 매매 가격지수 보시면 자, 언제냐? 이제 한 달 전부터 시작해서 모든 지역이 다 마이너스권으로 접어들었다. 어디가 낙폭이 더 크냐 적냐 한번 잠깐만 보겠습니다. 낙폭이 가장 큰 곳은 대구가 1등이고요. 2등이 인천이에요. 인천 입주 물량 굉장히 많잖아요. 2등, 3등이 대전 마이너스 0.1, 4등 뭐 4등, 5등, 6등에 큰 구분을 둘 필요는 없다. 다만 우리가 지금 기억해야 될 것은 마이너스 0.1로 시작하는 이 숫자가 나오기 시작하면 20에서 30, 30이 간혹 출몰하고 주로 20%대 하락을 나타내더라. 마이너스 0.0x 요 숫자가 나타나면 20%가 좀 자주 출몰하기 시작하더라. 15에서 20% 정도, 요 정도 기억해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전세 가격 지수 보시면 전세 가격이 조금 더 늦게 빠지는데 광주 지역 보시면 요 차이 나는데요. 한 주 있다가 빠졌어요. 대구는 매매 가격 지수가 빠지고 약 한 달 후에 빠지기 시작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더 많이 빠졌다. 더 많이 빠졌다. 지수가 더 많이 빠집니다.
매매 거래량 보시겠습니다. 매매 거래량 2017년도부터 보시면 2020년이죠. 2020년. 이때 다시 이런 시기가 다시 올까라는 느낌. 부산 굉장했잖아요. 부산 응축된 힘이 있었어요. 언제부터 힘을 응축해놨느냐? 2017년, 18년 요맘때. 요맘때 힘 응축해놨어요. 사실상 보면 대구도 2015년, 16년도에 힘을 좀 응축해놨어요. 그래서 매매 수급지수는 대구가 좀 불안정했지만 그래도 상승을 좀 이어가긴 이어가더라. 어느 정도 기간 조정을 좀 길게 거쳐야 됩니다. 대구도 한 2년 정도 거쳤고요. 부산도 2년 이상의 기간 조정을 거쳤잖아요. 그러고 나니까 폭발한 힘이 나오던데 부산 이제 마이너스로 가 떨어졌어요. 응축하는데, 힘을 응축하는데 시간이 최소한 2년인데, 야, 이거 <laughs> 이번 좀 힘들지 않을까 이런 느낌도 살짝 들 정도로 굉장히 거래도 많이 위축되고 금리의 여파가 좀 많은 것 같아요. 거래량 살펴보시면 6월의 거래량, 지금 6월의 거래량 한번 확인해 보시면요. 전국적으로 다 많이 떨어졌어요. 부산이 2100건에서 1500건 수준으로 뚝 떨어졌고요. 대구가 1000건에서 700건, 대구의 이 700건은 이 통계 작성 이후 처음이잖아요. 처음인데 그나마 규제를 규제 해제발로 7월의 거래량은 조금 더 나오고 있는 그런 모습인 것 같습니다. 나머지 지역들도 거래가 5월에서 6월달로 넘어가면서 다 위축되었다. 다 위축되었다. 이 가운데 250만 플러스 알파의 대책 원래 9일날 오늘 발표하기로 했다가 갑작스러운 폭우 때문에 발표가 미뤄졌는데 뭐 전문가들은 뭐 3, 4일 내로 할 거다, 발표할 거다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요. 또 다시 충격을 안겨주지는 않을지 조금 우려스럽기도 합니다. 매매 거래량 인구 1000만으로 환산해 놓고 본다면 그나마 아직 초록불이 살짝 들어와 있는 곳 광주와 울산, 인천이 가장 빨간색으로 변했어요. 대구가 그전에는 가장 빨갛게 물들어 있었다가 인천도 거래가 좀 시원치 않다, 이런 느낌으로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누가 꼴찌냐 그것을 두고 다투는데 인천이 꼴찌로 바뀌었어요. 대구와 인천이 살짝 엎치락 뒤치락 하고 있는 듯한 모양새. 그렇다고 부산은 안전하냐? 부산, 대구하고 지금 거의 맞닿아 있어요. 지금 인구 1000만으로 놓고 봤을 때는 거의 맞닿아 있어요. 그 말인즉슨 실질 거래량은 부산이 조금 더 많겠지만 결코 거래량이 많지 않다. 매매 인구 1000만으로 가장 최근으로 와서 보면요. 대구와 마지막 빨간색 보이나요? 빨간색과 파란색이 마주쳤어요. 부산도 대구짝 났다. 뭐 이렇게 해석해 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주간 신고가 비율. 부산 거래량이 아주 적은 가운데 신고가 비율 지난번에 말씀드렸는데요. 20 아래로 떨어지면 한 두 번 아니면 세 번 있으면 치고 올라가더라. 치고 올라가더라. 근데 지금 한 5번 정도 힘을 응축하고 나서 치고 올라갔어요. 근데 이 신고가들을 찾아보면은 전부 다 200만원 오르고 300만원 오르고 이런 것들이 숫타 있다는 거죠. 예, 별로 의미 있어 보이지는 않는다. 이렇게 해석해 보고요. 대구는 10% 이하로 오래 머무르고 있는데 울산도 대구하고 맞먹는 형국. 신고가를 정말 눈을 씻고 찾아보기도 힘들다. 간혹 신고가가 나오면 저 좀 특수거래 아닌가?
제정신인가? 뭐 이런 느낌이 들 정도. 아니면 거래 공백이 상당 기간 있다가 거래가 갑자기 터지면서 나오는 신고가, 그 이상의 의미를 부여하기는 좀 힘든 모양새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인천, 잘 나가던 인천, 여기 회색선 한 번만 잠깐 볼게요. 인천 근래 작년까지 굉장히 잘 나갔었잖아요. 작년 상승률이 40%인가요? 굉장한 상승률을 보이고 있었는데 이 회색선 이게 위아래로 이렇게 밴드를 형성하고 있다가 지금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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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져서 지금 20% 이하의 신고가를 나타내고 있어요. 더 이상 신고가를 만들어내기는 좀 힘에 부쳐 보인다, 이런 느낌입니다. 자, 이번 주에 가장 주목해서 봐야 될 부분인데 숫자가 너무 작아서 죄송합니다. 아, 여기 밑에 잘려버렸네요. 잘려버렸어요. 제가 더 많은 자료를, 제가 이 부분을 날려버리고 안 보여드리려고 하다가 야, 그래도 어떻게든지 한번 살려내보자 하고 이렇게 만들어냈는데 마지막에 숫자가 잘려버렸네요. 마지막 한 주차, 일주일간의 거래, 6거래일간 신고되는 그 거래량들을 모아서 보면은 대구가 부산보다 거래량이 더 많았어요. 대구가 부산보다 거래량이 더 많았습니다. 여기 다시 <laughs> 제가 표가 안 보이실까봐 차트로도 이렇게 나타냈는데요. 한 주간, 지난 한 주간 달력 잠깐만 확인해 볼게요. 7월 31일부터 8월 6일까지, 7월 31일부터 8월 6일까지의 거래량을 나타내는데요. 파란색이 부산이라고 말씀드렸죠. 162건. 대구는 165건. 뭐 덧진 개진이긴 하지만 아무튼 야, 부산의 거래량이 이렇게 많이 줄어들었다고? 이렇게 많이 줄어들었어? 한 주 한 주 이렇게 취합했을 때 거의 500건. 대선 이후에 한 500건까지도 수준까지 올라왔던 거래량이 160건 수준까지 거의 한 3분의 1, 3분의 1. 야, 거래량 얼마 되지도 않는데 거기에다가 3분의 1 토막이 나버렸다. 그러면 대구가 부산보다 거래가 많다고 해서 거래가 정말 많은 것인가 라고 봤을 때, 야, 대구도 그놈이 그놈이다. 대구도 거래량 많지도 않다. 부산이 너무 거래가 많이 줄어든다. 이렇게 해석해 보면 되겠어요. 자, 전세 거래량 전반적으로 줄어드는 추세로 가고 있다. 작년보다 더 거래가 줄어듭니다. 작년, 재작년 한 2년 전의 모습과 오늘의 모습을 이렇게 비교해 보면은 야, 확실히 좀 분위기가 다르다. 보통 2년씩 거주하고 이동한다고 이렇게 가정해 놓고 봤을 때 야, 뭔가 다르다. 여기 지금 2년씩이거든요. 거래량이 확실히 좀 적긴 적은 느낌이 들어요. 대구 빨간색 보시면은 1500에서 2000 사이 구간에서 거래가 이루어졌었는데 지금은 1000에서 1500 사이 구간, 요 구간에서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으니까 적다고 볼 수 있을 거예요. 부산 지역도 한번 다시 한번 살펴보면은 대략 여기 요쯤에 자리를 잡아볼까요? 대충 한 3000건, 3000건 정도의 거래에서 지금 2000건, 2500건 요 수준까지 거래량이 줄어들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댓글에 하나 보니까 야, 내가 사는 곳은 오히려 전세 금액이 올랐어요. 5% 더 주고 계약했어요. 이런 경우에는 딱 두 가지 중에 하나.
나 이사 가기 정말 귀찮다. 나 그냥 무조건 살아야 되겠다. 이런 경우. 아니라면 2년 전에 전세 계약을 아주 싸게 체결했는 경우, 둘 중에 하나가 아닐까 생각해 보고요. 지금 금리 오른 부분 반영되면은 4억 모두가 차입했는 돈이라고 가정해 보면요. 4억의 전세를 산다, 2억의 전세를 산다. 2년 전에 금리가 뭐 한 2% 될 때, 2%일 때 그거 해봐야 1년에 800만 원. 근데 지금 2억의 전세를 살아도 금리가 4% 치면은 800만 원이에요. 이게 내려가는 게 당연한 거예요. 임대인 입장에서도 적절한 이 마진만 챙기면 되는 부분이지, 적절한 수익률을 보장받으면 되는 부분이지, 터무니없이 야, 2년 전에 4억에 살았는데 5% 올려서 4.2억에 살아. 4.2억에 살아. 이거 말이 안 되는 현상이거든요. 자, 전세 거래량 부산과 대구 거래량이 최근 들어서 모두 저조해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울산 거래량이 조금 안 좋아 보이네요. 매물이 줄어드는 현상 전국적으로 공통적으로 나타나고 있는데요. 부산 확연한 목의 모습이 드러나고요. 인천도 모습이 이렇게 확연하게 매물이 줄어드는 모습 나타나고요. 대구는 뭔가 좀 덜 줄어든다. 그래도 근래 들어서 줄어들긴 줄어들었어요. 근래 들어서 매물이 다 줄어들고 있습니다. 안 팔아도 되니까. 이 분위기가 바뀌었다 이렇게 해석하기는 좀 무리가 있습니다. 인구 1000만으로 놓고 봤을 때 대구가 1등 자리를, 매물 자체는 일단 <clears throat> 1등 자리를 지키고 있고요. 그 와중에 다른 지역들 부산, 대전, 인천, 울산, 광주도 좀 매물수가 좀 상대적으로 덜 줄어들긴 했더라고요. 대구와 광주가 상대적으로 조금 덜 줄어든 느낌은 있었다. 근데 이 매물이 줄어든다고 해서 가격이 오르느냐, 과거에 같은 그런 현상 힘들죠. 이렇게 예전처럼 매물이 굉장히 적을 때, 매물이 굉장히 적은 상태에서 매물 개수가 줄어든다. 이때는 가격이 막 폭등하는 현상이 있었어요. 근데 지금은 매물 자체가 요 아랫부분에 있는 게 아니고 이 위쪽에서 매물이 놀고 있어요. 여기서 매물이 준다고 한들 여전히 많다. 여전히 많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좀 가급적이면 10분 내로 방송을 마무리하려고 하는데 자꾸 길어지네요. 전세 매물 부산이 1등을 차지했어요. 부산이 1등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인구 1000만 원 놓고 비교해 보긴 해야 되는데, 하여튼 1등을 가는 아이들은 좀 외롭습니다. 이게 다른 동네는 좀 꺾여도 1등을 가는 동네는 좀 덜 꺾여요. 인천 상대적으로 매물 좀 많이 줄어들었어요. 일정 부분 서울에서 이렇게 이주해오는 부분도 있겠지만 그것도 어느 정도까지 가능하지 계속은 힘들 것 같다. 대구 지역 전세 매물 상당히 좀 많이 오랜 기간 8,800건대에서 상당히 오랜 기간 머무르고 있습니다. 요 구간에서 상당히 오랜 기간 머무르고 있어요. 전세 매물 인구 1000만으로 부산과 대구 두 군데만 놓고 비교해보면은 부산 근래 야, 너무 가파르다. 대구는 완전 정체 상황. 이렇게 정체된 상태에서도 힘이 든데 오르는 상태면 전세시장, 전세 가격 많이 떨어져요. 특히 고가의 아파트들도 갭투자로 들어가는 물건이 있다면 좀 어려운, 어려운 상황이었더라고요. 부산 인구 1000만으로 환산해놓고 봤을 때 전세 매물 지난주에 역전한 모습 보여드렸었는데요. 대구가 이제 3등으로 내려앉았네요. 인구 1000만으로 놓고 비교해 봤을 때 인천에도 밀렸어요. 부산이 전세 매물 인구 1000만으로 환산했을 때 1위, 인천이 2위, 대구가 3위, 대전이 4위. 대전도 전세 매물이 요게 세종시하고 같이 부담을 져야 된다. 야, 오를 때는 주거니 받거니 하면서 이렇게 대전과 세종이 함께 올랐는데, 야, 이거 막상 조정을 받거나 아니면 전세를 했을 때 서로 경쟁하는 관계에 놓이게 되는 이런 모습들도 볼 수 있었습니다. 근래 들어서 광주도 매물이 많이 늘어나는 모습 보이네요. 폭발적으로 한번 증가하는 모습 보였네요. 어쨌든 요 상승하는 추세 전혀 훼손되지 않았습니다. 대구가 전세 매물이 근래 상당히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한 8,800건 돼서 굉장히 오랜 기간 정체를 하면서 순위를 내줬어요. 불과 얼마 전까지 여기 대전과는 살짝 엎치락 뒤치락 했지만 그래도 1등 자리를 꽤 오랫동안 유지했었는데 와, 이렇게 순위가 바뀌어버리네요. 자, 안 팔아도 됩니다. 지방주택 더 사세요. 더 짓고 싶어요. 250만 개. 야, 폭우가 오고 뒷수습도 다 끝나지 않아도 그래도 뒷수습이 문제 아닙니까? 국토교통부면은 이거 뒷수습이 1순위 아닌가요? 이거 지금 이 호우 때문에 보니까 이 뉴스를 통해서 제가 밤에 한 2시간, 3시간 동안 이거 봤는데 정말 물난리가 장난이 아니더라고요. 보니까 강원도 화재 일어나고 이랬을 때는 그렇게 많이 언론에 노출되지 않지만 역시 서울은 서울입니다. 네, 아무튼 계속 언론에 노출되면서 많이 안타까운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 가운데 이 일들을 수습해야 되는 게 아마 국토부 이쪽에서 해야 될 일인 것 같아요. 정부 부서별로 어떤 일을 해야 되는지 정확하게 모르겠지만 아무튼 관계 있는 것 같은데, 근데 이거 하고 싶어서 몸이 달아있어요. 그러니까 오늘 뉴스에 일단 잠정적으로 연기를 한다. 근데 전문가의 말을 빌자면 한 3, 4일 내로 발표를 할 것 같다. 무엇이 급한디, 무엇이 중헌디. 야, 요거 한번 생각해 봐야 될 부분인 것 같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